자, 여러분들은 교과서 오십팔 페이지와 학습지 삼 페이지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책 오십팔 페이지 궁금증 해결하기 가겠습니다. 자, 풍선을 머리카락에 마찰하면 머리카락에서 풍선으로 전자가 이동하여 풍선이 전기를 띈다. 털가죽이나 머리카락이나 어, 같은 의미입니다. 털가죽, 머리카락, 마음이 따뜻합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전기를, 전자를 주고 본인은 마이너스, 아, 플러스 전하를 띱니다. 자, 그러면 풍선은 무슨 전기를 띠게 된다? 머리카락에서 전자를 받았으니까 마이너스를 띠겠죠. 자, 마이너스 띠는 풍선을 칠판에 가까이 하면 금방 설명했습니다. 종이처럼 정전기 유도 현상으로 칠판에 전하가 유도되고 풍선과 칠판 사이에 전기력이 작용하여 풍선이 칠판에 달라붙는다. 자, 칠판은 전기가 잘 안 통하는 절연체지, 그죠? 자, 그럼 풍선, 대전, 정전기 유도 이 용어를 포함하여 이 현상을 이렇게 글로 한번 표현해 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교사용 교과서에 있는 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머리카락에서 풍선으로 전자가 이동하여 풍선이 마이너스 전하로 대전된다. 대전된 풍선을 칠판에 가까이 하면 정전기 유도 현상으로 칠판에 전하가 유도되고 풍선과 칠판 사이에 전기력이 작용하여 풍선이 칠판에 달라붙는다. 방금 전에 설명한 종이랑 똑같은 경우입니다. 머리카락에서, 머리카락에서 풍선으로 전자가 이동하고 마찰시키면, 자, 칠판은 절연체여서 전자가 음, 다른 데로 이동할 수는 없으나 이 전자의 영향을 받아서 반대편에 있게 되고, 이쪽은 플러스, 이쪽은 마이너스. 그러면 풍선과 칠판 사이에는 인력이 작용해서 달라붙게 되겠습니다.
자, 밑에 보겠습니다. 핵심 역량 키우기, 정전기 유도 현상을 위하여 멀리 보내기. 자, 그림과 같이 준비물을 넣고 털가죽으로 마찰한 고무풍선을 금속막대의 오른쪽에 가까이 하여 알루미늄 포일 조각이 튀는 것을 관찰한다. 알루미늄 포일 조각이 튀는 까닭을 설명하고 더 멀리 튀게 하는 방법을 찾는다. 설명과 같이 실험을 하면 알루미늄 포일이 이렇게 튀는 걸 관찰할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뭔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털가죽으로 마찰하면 음, 털가죽에서 고무풍선으로 전자가 움직였겠죠. 털가죽은 따뜻해서 무조건 상대방 물건에게 전자를 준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금속 막대에 있던 전자가 왼쪽으로 가서 이쪽에 몰리겠죠. 그럼 자꾸 알루미늄 호일에도 전자가 모이고 금속 막대에도 마이너스가 되면 마이너스와 마이너스 사이에는 무슨 전기력이 작용한다? 척력이 작용해서 알루미늄 포일이 이렇게 음, 튀겠죠. 자, 그러면 더 멀리 튀게 하는 방법은 뭘까요? 네, 그렇죠. 고무풍선을 더 많이 털가죽하고 문지르면 더 많은 마이너스에 의해서 더 센 척력을 받아서 전자가 더 많이 모이게 되고 알루미늄 포일은 더 멀리 튀겠지요. 자, 오십구 페이지 스스로 정리하기 삼 번 정전기 유도 일 번, 이 번. 자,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전기를 띠지 않은 물체에 대전체를 가까이 할 때 대전체와 같은 가까운 쪽은 대전체, 대전체와 다른 종류의 전하가 유도되고 먼 쪽은 대전체와 같은 종류의 전하가 유도되는 현상 뭐라고 합니까? 네, 정전기 유도. 자, 전기를 띠지 않은 금속인데 마이너스로 대전된 물체를 가까이 가져다 대면 왼쪽에 있던 전자가 마이너스 대전체로부터 척력을 받아서 왼쪽으로 가겠지요. 자, 왼쪽으로 가면 왼쪽은 마이너스 전하가 많아서 무슨 전하를 띈다? 음전기를 띈다. 오른쪽은 마이너스가 많이 가버렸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조금 남아있긴 해도 플러스가 훨씬 더 많아서 오른쪽은 플러스 전기를 띈다.
정전기 유도를 이용하여 물체의 대전 여부를 알아보는 기구, 검전기. 대전되지 않은 검전기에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금속박이 대전체, 전기를 띈 물체를 가까이 대면 금속박이 벌어진다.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까이 할 때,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금속판에 있는 전자가 밑으로 내려가서 금속박이 마이너스 전하를 띄어서 벌어지고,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금속박에 있던 전자가 위로 올라가 버려서 금속박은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되어서 척력을 받아서 벌어진다. 입니다. 자, 오른쪽 이 번 갑니다. 같이 합시다. 금속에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전자가 대전체와 어느 쪽으로 이동한다? 먼 쪽으로 이동한다. 따라서 금속에서 대전체와 가까운 쪽은 무슨 전기를 띈다? 플러스 전기를 띈다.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까이 가져가면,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까이 가면 전자가 멀리 가서 마이너스를 띠고 금속에서 가까운 쪽은 플러스 전기를 띈다. 대전되지 않은 검전기의 금속판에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할 때 검전기에 나타나는 변화로 옳은 것을 보기 위해서 모두 고르시오. 자, 검전기는 평소에 음, 평소에 중성입니다. 그런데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갖다 대면 금속박에 있는 전자가 위로 올라가겠죠? 그러면 금속판은 무슨 전하를 띈다? 마이너스. 그리고 금속박은 전자가 가버리니까 플러스가 남아서 금속박은 플러스 전하를 띠겠죠. 자, 기역. 금속박에서 금속판으로 전자가 이동한다. 음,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니은. 금속판은 플러스 전하로 대전된다. 금속판은 마이너스 전하로 대전된다. 디귿. 금속박이 벌어진다. 어, 플러스 플러스 금속박이 벌어진다. 답은 기역, 디귿입니다. 정전기 유도 동영상을 보면서 잠깐 쉬겠습니다.
손을 대지 않고 알루미늄 깡통을 움직여보겠다는 마술사. 어디 한번 실력을 볼까? 어? 고무풍선을 알루미늄 깡통에 가까이 한다. 하하, 알루미늄 깡통이 움직일 리가 없지. 이번에는 손수건으로 고무풍선을 닦아준다. 그리고 고무풍선을 다시 알루미늄 깡통 가까이 가져가는데, 어? 어? 알루미늄 깡통이 움직인다? 고무풍선을 따라 알루미늄 깡통이 끌려온다. 어떻게 한 거지, 마술사? 마술이라 알려줄 수 없다고? 그럼 내가 알려주지. 비밀은 손수건과 고무풍선에 있어. 평소에는 둘 다 전기를 띠지 않는 물체이지만 손수건으로 고무풍선을 닦으면 마찰에 의해 손수건의 전자가 고무풍선으로 이동하게 되면서 전자를 얻은 고무풍선은 마이너스 전하로 대전되지. 이렇게 마이너스 전하로 대전된 고무풍선을 전기를 띠지 않는 알루미늄 깡통에 가까이 하면 알루미늄 깡통의 전자가 한쪽으로 이동해서 고무풍선과 가까운 쪽에 고무풍선과 다른 종류의 플러스 전하가 유도되고 고무풍선과 먼 쪽에 고무풍선과 같은 종류의 마이너스 전하가 유도돼. 이러한 현상을 정전기 유도라고 하는데, 이때 고무풍선과 알루미늄 깡통 사이에 서로 당기는 전기력이 작용해서 알루미늄 깡통이 고무풍선 쪽으로 끌려오게 되는 것이지. 어때? 정전기 유도에 의해 알루미늄 깡통이 움직인 거 맞지? 마술사, 다음엔 더 어려운 마술을 준비해야 할 거야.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학습지 사 페이지 네 문제 형성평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풀어보세요. 일 번 대전된 물체를 금속에 가까이 가져갈 때 일어나는 정전기 유도 현상을 옳게 나타낸 그림은, 자, 플러스면 가까운 쪽은 마이너스, 먼 쪽은 플러스 이렇게 돼야 되죠. 중성이면 움직일 필요 없고, 마이너스면 플러스, 가까운 쪽은 다른 전기, 먼 데는 답은 삼 번. 사 번 중성이니까 움직이지 않고, 마이너스면 플러스, 먼 쪽에 같은 전기 마이너스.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금전기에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까이 하여 금속박이 벌어진 상태를 나타낸 것이다. 가에서 금속박이 벌어진 이유로 가장 옳은 것은, 자, 마이너스 대전체를 갖다 대면 금속판에 있던 전자가 밑으로 내려가서 금속박은 마이너스, 금속판은 플러스를 띠게 되겠죠. 그러면 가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척력을 받아서 벌어지게 됩니다. 그럼 거기에 합당한 답은 몇 번? 네, 삼 번 마이너스 전하들 사이에 미는 힘 때문에 벌어진다 입니다.
나에서 금속판에 손가락을 갖다 댈 때 나타나는 현상을 두 가지 고르면, 자, 앞번호에서 금속판에 있는 전자가 마이너스 대전체로부터 척력을 받아서 밑으로 내려가서 금속박이 이렇게 벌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원래 금속박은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양이 같은 중성이었는데 전자가 내려와서 이렇게 벌어진 상태죠. 자, 이 상태에서 손가락을 갖다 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상징적으로 손가락만 그렸지만 저쪽 편에 가면 이렇게 사람이 있겠죠. 사람, 이렇게 큰 덩치의 사람이 이렇게 몸이 있겠죠. 그러면 금전기에 비하면 사람은 훨씬 덩치가 큽니다. 플러스와 마이너스 양을 훨씬 금전기보다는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갖다 대면 금전기로부터 전자를 받을 수도 있고 금전기가 필요로 하면 이렇게 줄 수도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가 그림 상태 먼저 그려놓고요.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런데 전자가 내려와서 마이너스가 있는 상태.
자, 손가락을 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면 요 마이너스가 이 마이너스 대전체로부터 척력을 받죠. 그러면 얘가 긴장, 불안한 상태로 있다가 얘가 어우, 손가락을 대는 순간 이 손가락이 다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오, 저기 편한 데로 가야지. 그러면서 금속박에 몰려있던 전자가 이렇게 빠져나가게 됩니다. 자, 빠져나가면, 마이너스가 빠져나가면 원래 뭐가 남죠? 어, 원래 어떤 중성 편안한 상태가 돼서 금속박이 이렇게 오므라들게 됩니다. 자, 일 번 금속박이 오므라든다. 맞습니다. 이 번 대전체의 전하량이 줄어든다. 이 대전체의 전하량은 변화가 없겠죠. 금속박의 플러스 전하가 빠져나간다. 금속박의 뭐가 빠져나갑니까? 항상 움직이는 건 마이너스 전하. 전자가 빠져나갑니다. 손으로 금전기의 전자가 빠져나간다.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사 번. 금전기의 전하량은 플러스가 더 많아진다. 어, 플러스 전하량에는 변화가 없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 사 번. 자, 그런데 여러분, 자, 요 나 상태에서 일 번 손가락을 떼고 두 번째 대전체를 떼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러면 이 일 번과 이 번을 빼버리면 지금 전자가 일부 빠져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뭐가 더 많을까요? 음, 플러스가 더 많아져서 이 금전기 전체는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됩니다. 자, 저 위에서 어, 금전기 전체가 플러스 전하를 띠는 방법을 설명한다고 했는데 약간 설명이 됐을 것이라고 봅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어, 손가락을 갖다 대면 또 금전기 전체를 마이너스 전하로 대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플러스 전기로 대전된 금속판에 플러스 전기를 띈 대전체를 가까이 할 때 금속박은, 자, 조금 전에 금전기 전체가 플러스로 대전되는 걸 삼 번에서 설명했습니다. 자, 플러스로 대전된 금전기에 플러스로 대전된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금속박은 어떻게 될까요? 자, 앞부분에서 얘기했는데 같은 전기로 대전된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벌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 이 번. 자, 원리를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자, 금전기 전체는 다 플러스로 대전됐지만 플러스로 대전됐다고 플러스만 있는 건 아니죠. 플러스가 마이너스보다 더 많아서 플러스 전기를 띠는 거죠.
금속박에 플러스 전기가 더 많지만 마이너스 전기도 약간 있습니다. 그런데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이 플러스 대전체에 의해서 이 전자가 인력을 받아서 위로 올라가겠죠. 그러면 플러스 양이 더 많아서 금속박은 더 벌어지게 되겠습니다. 답은 몇 번? 네, 이 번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동하는 전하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